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 강다경 플래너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현장은 최초 분양가 대비 8천만 원 이하에서 마지막 한 세대를 정리 중인 현장입니다. 경기도 광주 신현동에 위치하고 있어요. 신현동이라고 하면 분당 판교가 가깝긴 하지만 교통지옥이다, 길이 좁다, 경사가 심하다 등등 부정적인 편견도 있는 동네긴 합니다. 하지만 이번 현장은요, 광주 신현 2지구 계획지 라인이다 보니까 공원이랑 녹지 공간이 확보되면서 기존 2차선에서요 도로도 아주 넓어지고 깨끗해졌기 때문에 신현동 내에서 거주를 쾌적하게 하실 수 있는 곳이 되겠습니다. 아이들이 광명초를 걸어서 20분 정도로 다닐 수가 있고요. 중학교도 27년 3월에 신현 1중이 개교를 해요. 걸어서 10분 정도면 중학권까지는 도보로 다 가능하기 때문에 학세권 입지가 되는 곳이기도 해요. 분당 판교 출퇴근자 경우는요, 200m 거리에 버스 정류장 이용하시면 서현역, GTX-A 성남역, 그리고 판교역까지는 한 번에 출근하실 수가 있고요. 차량 이용할 때 판교 IC까지는 15분, 양재 IC 30분, 송파 IC까지도 30분 정도로 유리한 입지가 되겠습니다. 전용 20.9평, 실평수 30평, 방 3개, 욕실 2개 구조인데요. 4인 가족 무난하게 거주가 가능한 사이즈고요. 할인된 분양가와 실입주금은요, 제가 유선문의 주시면 아주 친절하게 안내해 드릴게요. 실입주금이 조금밖에 없으셔도요, 소득이 부합되시면 가능한 부분이 있으니 꼭 전화 상담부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집을 빠르게 보실게요. 가시죠. 전실은 화이트 톤으로 좀 고급스럽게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고급스러운 포세린 타일로 되어 있고요. 일괄 소등 버튼 있어요. 신발장 같은 경우는 가운데 미드웨이 박스가 짜여져 있어서 소지품 올려놓으시기 편하고요. 위아래 총 8칸으로 수납 넉넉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서 중문 확인해 볼게요. 네, 중문은 블랙 프레임의 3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는 3베이 구조인데요. 거실이 굉장히 사이즈가 넓게 잘 빠졌어요. 확인해 볼게요. 자, 집의 내부 분위기는요, 아주 화사하고 고급스러워요. 조명도 조도가 아주 은은해서 가구 놓으시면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바닥은 밝은 톤의 강마루로 되어 있고요. 벽과 천정은 이제 실크 벽지로 되어 있는데 이쪽으로 좀 보시면 이렇게 wainscoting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소파라든지 TV를 이쪽 공간으로 매치를 하셔도 분위기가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사이즈를 좀 재보니까 벽면과 벽면의 거리가 4200이에요. 굉장히 여유롭습니다. 그리고 아트홀의 길이는 4000이라서 대형 TV 또는 스크린 같은 거 설치하셔도 아주 좋을 것 같고요.
창호 부분으로는 남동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어요. 만약에 소파를 이쪽으로 두신다고 하면 여기 전망도 좀 뚫려 있어서 보기에 조금 더 나으실 것 같은데, 다행히도 여기 전면에 건물들이 있어서 좀 답답할 수가 있는데 앞에 조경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게 거실view가 답답하진 않더라고요. 위쪽에는 삼성 제품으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뭐 간접 조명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아주 분위기 있게 잘 되어 있어서 좋습니다. 맞은편의 주방이 완전 진짜 킥이에요. 이 집의 킥이 아닐까 싶은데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을요 8인용으로 쫙 만들어 놓으셨어요. 보통 주방이 좁다고 생각되는 게 가구들을 다 배치해 놓고 식탁 놓을 자리가 좁을 때 주방이 굉장히 좁아 보이잖아요. 근데 여기는 아예 대형 식탁을 만들어 놓으셨기 때문에 원래 보기에도 큰 주방이 훨씬 더 대형 규모로 잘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위쪽에 뭐 포인트 등도 잘 해주셨고요. 여기는 홈바로 사용하시면 참 좋겠죠. 콘센트도 다 되어 있으니까 커피 머신이나 작은 소형 가전도 두시고 위아래 수납도 굉장히 빼곡하게 잘 해주셨어요. 이 집은요, 예전에 분양 사무실로 썼기 때문에 이렇게 냉장고 옵션도 다 들어가 있습니다. 유일하게 냉장고 옵션이 들어간 집이라고 생각하셔도 돼요. 냉장고, 냉동고, 김치 냉장고까지 이용해 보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메인 조리 공간은 기역자 형태로 돼 있어요. 위쪽에 상부장을 다 답답하게 하시진 않았고요. 위쪽에 간결하게 해주시고 아래쪽에 이렇게 빼곡하게 다 수납을 채워 놓으셨어요. 식기세척기 들어가 있고요. 사각 싱크볼, 그리고 환기창도 좀 큽니다. 그래서 환풍 되게 유리하실 것 같고, 왼쪽에 보시면은 인덕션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조리하시고 문 열어놓고 환기하시면 굉장히 빠르게 통풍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안쪽에 다용도실 같은 경우도 길쭉하게 좀 여유로운 면적으로 확보가 돼 있고요. 세탁기 건조기 놓으시고 앞쪽 공간 굉장히 여유로우니까 뭐 추가적으로 선반 설치해서 창고 겸으로 쓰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위쪽에는 자연 건조하실 때 좀 쓰실 수 있도록 빨래 건조대도 설치해 놨고, 특히나 여기 그 채광창이 굉장히 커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문 열어 놓으시고 자연 건조할 때도 바람이 잘 통해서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안방을 좀 볼게요. 자, 안방의 사이즈는요, 지금 붙박이장 제외하고 이 길이가 2900이고요. 이 길이는 3900입니다. 위쪽에 에어컨 되어 있고 5칸의 붙박이장과 화장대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는 큰 침대나 뭐 이렇게 하나만 TV 정도만 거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바깥쪽에 건물이 좀 많은 주택 밀집 지역인데 말씀드린 것처럼 조경이 좀 되어 있어서 안방 view도 그렇게 삭막하지 않습니다. 자, 여기 화장대 크게 이용하시고 바로 옆에 메인 욕실, 안방 욕실이 되어 있기 때문에 동선도 아주 좋네요.
자, 이 집은요, 부부 욕실이 좀 작은 현장들이 많은데 공용 욕실만큼 넓게 잘 확보가 돼 있어서 좋아요. 양변기랑 세면대, 수건장, 거울에 환기창까지 옵션 구성도 좀 괜찮은 편이고 필요하시다고 하면은 파티션 하나 정도만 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안방 맞은편에 첫 번째 서브룸이 있어요. 자, 방의 길이는 3500이라서 붙박이장을 쭉 하셨을 경우에 거의 한 12자 정도의 옷장이 들어가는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이 길이는 2800이라서 아주 여유롭게 쓰실 수 있는 서브룸입니다. 다만 에어컨이 없어요. 그래서 여기는 벽걸이 에어컨을 하나 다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가 마지막 세 번째 방인데요. 세 번째 방 사이즈도 굉장히 커요. 지금 전장의 길이는 3400이고 이쪽 폭은 2900입니다. 여기도 남동향의 창이 되어 있어서 앞쪽에 이제 조경부도 보이고 그리 답답하지 않은 view로 생활이 가능합니다. 자, 여기는 이제 공용 욕실인데요. 욕실 소재도 굉장히 잘 선택을 하셨어요. 다 전면 바닥까지 원톤 타일로 포세린 타일 시공이 되어져 있고요. 여기는 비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샤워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부부 욕실도 컸는데 여기는 더 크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실내 내부는 다 보여드렸고요. 아래층 주차장 컨디션도 아주 좋은 편입니다. 확인해 볼게요. 자, 이제 주차 공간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기는요, 필로티 방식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추가적으로 부족하실 수도 있어서 야외 공간까지 확보가 잘 되어 있습니다. 먼저 왼쪽 공간에는 4대, 오른쪽 공간에 4대, 이렇게 8대가 준비되어 있고요. 야외 쪽에는 주차선을 한 4개 정도 그려놨어요. 거기에 또 대시고 건물 측면으로도 여유 공간이 있어서 세대당 2대 여유롭게 대실 수 있는 현장입니다. 지금 현재 신현동에 분양하고 있는 현장들 중에 위치, 그리고 가격, 그리고 실입주금 부분에서 굉장히 월등한 조건의 집이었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상단의 번호로 연락주세요. 친절하게 안내해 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